안녕하세요. 이번 동영상에서는 속성도곽의 기본값을 현재값으로 변경해주는 명령인 BLKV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가 요즘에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속성도곽을 많이 사용들 하시는데요. 이 속성도곽이 약간 사용하기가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선 <clears throat> 어, 우선 보시면 여기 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우선 작성자, 검토자, 확인자 이렇게 난에 원래 사람이, 사람 이름이 들어가야 되는데, 어, 우선 이 블록을 제가 다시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. 이 블록 이름은 도로공사 도각이고 오케이를 눌러서 삽입하게 되면 아, 작성자 이름에 이런 이렇게 값이 나오죠. 뭐 어떤 특정인의 이름이 나올 텐데요. 아, 이게 이 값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이 속성의 기본 값이 저 영영영, 영영영, 영영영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뭐 그 기본 값을 확인하는 방법은, 어, 딱, 어, 블록을 깬 후에 이걸 더블 클릭해 보시면 어, 뭐 태그, 속성의 태그, 뭐 일차 작성자, 그 다음에 디폴트 값이 영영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요. 음, 다시 한번 삽입을 해서 보여드리면, 아, 이렇게 해서 도각을 선택해서 삽입을 하면 어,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우리가 만약에 사-, 이 작성자나 검토자 이렇게 설계자들을 변경하고 싶으면 뭐 사-, 선택을 해서 음, 홍길동, 유재석, 정준하 뭐 이렇게 넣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. 어, 제가 이제 보통 이러다 보니까 이 도각을 또 쓰려면 도각을 복사해서 그냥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럼 이제 이 값들이 유지가 되죠. 그런데 여전히, 여전히 이 도각을 삽입해 보시면, 새로 삽입을 하시게 되면 아, 작성자 이름이 예전 이름으로 나오게 되죠. 그래서, 음, 이 기본값을 변경해주면 삽입할 때마다 그분들, 그 사람들, 그 설계자 이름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, 어, 그 기본값을 변경하는 명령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뭐 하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던 명령인 <clears throat> BLKV고요. 그럼 우선 이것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홍길동, 유재석, 정준하로 이제 설계자들이 되어 있는데요. 어, BLKV 명령을 하시고 어, 이 도각 블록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메시지가 나옵니다. 그럼 이 블록의 기본값이 원래는 영영영 홍길 영영영이었는데 지금 홍길동, 유재석, 정준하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insert를 해보시면 예, 이제는 영영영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홍길동, 유재석, 정준하라는 이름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그, 일, 그 일반 사용자들은 이 기본값 변경에 대한 그 약간 이해도가 좀 부족하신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어, 이런 명령을 만들어 봤고요. 어, 이거는 지금 블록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만 적용이 되고요. 만약에 이제 다른 도각에, 다른 도면에 가서 이 도각을 불러오면 그 안에 이미 동일한 도각 블록이 있으면 당연히 그 도각은 계속 영영영으로 나올, 테, 나올 것이고요. 만약에 뭐 새로운 도면에 이 도각이 없다고 하면 기본값이 홍길동, 유재석, 정준하인 그 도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그리고 보통 이런 도각을 이렇게 기본값을 변경했는데 이걸 바깥으로 빼내고 싶으면 뭐 일반적으로 많이들 아시는 W 블록으로 빼내시면 되고요. 어, DUFA에서는 조금 그런 작업을 쉽게 해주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대부분 적용하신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좀 드려보면 엠케이디 쓰리라는 명령이 있습니다. 엠케이디 쓰리를 하면 어, 선택한 블록을 디더블유 파일로 W 블록 해준다. 프로젝트 블록 폴더에 이걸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선택한 다음에 엔터 치면 어, 이렇게 프로젝트 폴더에 이런 디더블유 파일로 생성이 되는데요. 음, 가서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어, 요, 어, 이 파일이 요 파일이 지금 방금 생성된 파일입니다. 그래서 요 파일을 불러오시면 이 파일을 뭐 도각으로 해 놓으시면 어 이제 다른 다른 디더블유 파일에서 도각을 불러올 때 이 파일이 적용되게 되죠.
음, 그래서 그 이번 동영상에서는 그 도각 속성이 포함된 도각의 속성의 어, 기본값을 변경하는 어, BLKV 명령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음, 기술지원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